자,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일 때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과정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n이 2일 때 뭐 어떻게 맞겠죠, 그쵸? 뭐 맞을 거야, 그치? 맞을 거고, 그 다음에 n이 k일 때 뭐가 성립한다 그랬습니까? 여기에 지금 n이 k가 되면 4분의 1에 3 빼기 k분의 1, 요것이 성립하겠죠, 그쵸? 성립할 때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n이 k 플러스 2랑까지니까 요것이 이제 k 플러스 1이 되면서 최종적으로는 요 형태에 여기서 k 플러스 1 되고 여기가 k 플러스 1이 돼야 되겠어. 그래서 마지막에 나온 게 요것이 전개한 게 4분의 3 마이너스 여기가 4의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 식과 이 식 이렇게 부등식이 되는 거니까 증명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 사이에 이제 지금 가로를 한번 채워 넣어야 되는데, 자, 이 식에서 이 식으로 변하려면 지금 여기는 k번째 항까지만 돼 있는 거고 얘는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 돼 있는 거니까 항이 하나가 더 한 세트가 추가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k번째가 아니라 k 플러스 1인 것이 추가가 될 거예요. 그럼 뭐를 추가해야 됩니까? 요 형태에서 여기다가 k 플러스 1인 거야. 2에 k 플러스 1 빼기 1분의 1 하고요. 마이너스 i에다가 k 플러스니까 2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 자, 이거를 양쪽에 양변에 더하게 되면 요 k 플러스 1항까지 요 식이 지금 좌변을 만들어졌고요. 자, 이것도 기존에 가지고 있는 식에다가 얘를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이 식이 바로 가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가가 지금 정리되어 있는 거니까 이거를 통분해서 계산하면 되겠지. 자, 그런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나를 구해봐야 되는데 쭉 문제를 읽다 보니까 나는 여기 있네. 나는 여기 있는데, 자, 우리가 편리하게도 여기 등호가 이루어져 있어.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요식 전체에다가 이걸 넘겨서 빼기만 하면 되네. 그치? 나는 쉽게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구하면 되는데, 자, 나식을 구해보면 나식은 이거 전체 마이너스 얘잖아요. 그쵸? 자, 이거 전체가 지금 4분의 3 빼기 4의 k 플러스 1분의 1이고요. 그럼 넘겨야 되겠죠? 빼기 이렇게 하면서 얘는 4분의 3이죠. 4분의 3. 그 다음에 빼기 4k분의 1 이렇게 되네. 그쵸? 그게 이제 계산하면 나야. 근데 4분의 3은 이렇게 지워지네요. 4분의 3은 지워지고 여기는 플러스가 되면서 결국에는 4k분의 1 빼기 4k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
자, 이거를 계산한 게 이쪽에 이제 정리하면 된다 이거죠. 그럼 요것도 정리하고 요것도 정리하면 답이 되겠다. 그래서 가를 먼저 좀 정리해 봅시다. 자, 이거를 정리하려면 자, 여기 정리하려면 옆에다가 한번 다시 써봅시다. 요거는 지금 2k 플러스 2 빼기니까 2k 플러스 1입니다. 2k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그 다음에 2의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분수의 뺄셈은 뭐야? 통분이지 뭐. 통분. 자, 얘랑 얘랑 곱하면 2k 플러스 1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2하고 k 플러스 1 이렇게 곱하고요. 이쪽에 가니까 2의 k 플러스 1 빼기 요거죠. 2k 플러스 1 이거 계산만 하면 된다. 보니까 여기에 플러스 2k랑 마이너스 2k가 지워지고요. 이게 플러스 2 빼기 1이니까 분자는 1만 남는다. 1만 남고 밑에는 2에 2k 플러스 1하고 k 플러스 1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1번 아니면 2번이다. 그죠? 여기는 탈락. 그 다음에 나도 얘인데 계산만 통분만 잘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분수의 뺄셈이니까 여기에 4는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k랑 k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쪽에다가 분자 분모에 뭐를 곱한 거야? k 플러스 1을 곱한 거니까 k 플러스 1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뺄셈하고 여기에는 k를 위아래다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k가 되겠다. 그럼 분자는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분자가 1이 되겠죠. 분자가 1이 돼서 4k k 더하기 1분의 1이 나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과 이것 중에 2번이 답이 되겠네요.